이 삼일 운동 집회에 삼만 명이 모이는 거예요. 어마어마, 십 퍼센트가 모이는 거예요. 농부, 애기 엄마, 학생. 근데 뒤에다가, 뒤로 총을 맞은 거예요. 그러면 뭐냐? 도망가고 있는 사람을 쏘았다는 거죠. 잃어버린 마을이라고 하는데 그게 제주도에 백 개가 넘어요. 조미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. 이제 사삼연구소 연구원이기도 하지만 작가이기도 해요. 여행은 재밌는 일 같고 사삼은 슬픈 일 같지만 우리 역사의 어두운 면을 이렇게 드러내서 여행과 접목시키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. 그걸 제가 이끌고 있기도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사삼에 대해서 그리고 제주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와보실래요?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초, 제주도 최초의 학교터예요. 천구백칠 년에 생긴, 그래서 백 년이 넘었죠. 여기하고 사삼하고 무슨 연관이 있을까 좀 애매하잖아요. 어, 그런데 이 학교의 그 최초의 학교 안에서, 어, 사삼과 연관되는 일이 일어납니다. 백 년의 역사에 대해서 쫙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지금은 여기가 구도심이어서 좀 한적하지만 예전에 과거에는 이 동네가 제주도 모든 행정에서부터 경제, 문화 이게 중심지였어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행사는 이 근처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삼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시작됐다 그래가지고 사삼이라 그래요. 그런데 그 전에 계기를 만드는 사건이 하나가 있었거든요. 사삼이 일어나기 이 년 전에 이십팔 주년 삼일 운동 기념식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해방이 된 게 몇 년도였죠?
사십오 년도였잖아요. 그래서 일제강점기에서 해방이 딱 되고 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. 아, 이제 우리끼리 잘 살 수 있겠거니 했는데 막상 해방이 되고 나서 어, 지내보니까 어, 일제강점기와 별반 다르지 않아요. 왜냐하면 우리는 정부가 없었거든요. 사십팔 년 정부가 세워지기 전에 삼 년 동안 누구의 지배를 받았냐면 미군정이 컨트롤을 했는데 대한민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누구를 썼냐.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썼던 행정력, 경찰력을 그대로 쓴 거예요. 어, 어, 해방이 됐는데. 그러면 우리는, 우리 입장에서는 어, 일제강점기 때 일제 부역하던 사람들이 그대로 우리들을 다시 지배해? 그러면 기분이 나쁘잖아, 일 차. 근데 두 번째 무슨 일이 있었냐면 콜레라가 든 거예요. 거기다가 세 번째 뭐 그때도 가뭄이 들었어요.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분노가 막 분노 게이지가 이 머리 끝까지 올라왔던 시점에 이십팔 주년 삼일운동 기념식이 나온 거예요. 왜 예전에는 텔레비전이 없었잖아요. 무슨 행사하면 다 현장에 나오는 분위기였거든요. 이 삼일운동 집회에 삼만 명이 모이는 거예요. 어마어마해. 십 퍼센트가 모이는 거예요. 끝나면 어떻게 세-, 행사를 파해서 싹 헤어졌, 헤어졌겠죠. 동쪽으로 가는 사람은 동쪽으로 쫙 일행이 빠져나가고, 서쪽으로 가는 사람은 서쪽으로 빠져나가는데, 서쪽으로 빠져나가는 길이 어디? 이쪽 관덕정 앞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. 당시에 모였던 그때의 그 도민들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걸어가 보게. 이렇게 막 행진하는 것까지는 계획이 없었던 건데 사람이 너무 많이 모이고 이러다 보니까 막 사람들이 으쌰으쌰 하면서 막 행진을 시작한 거지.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도 다 이렇게 행진하면서 막 이 도로를 다 점령하고 오니까 약간 당황을 했던 시점이에요. 말을 타고 이렇게 가는데 어린아이가 툭 튀어나왔어. 뒷발로 아기를 친 거예요. 접촉사고가 났는데 그냥 가, 가버린 거죠. 그래서 이 경찰을 향하여 사람들이 항의를 하기 시작하지. 우 하면서 이쪽으로 확 진격을 하는 거야. 이게 이 경찰은 말을 타고 이쪽에 경찰서가 있었거든요. 총을 겨냥해가지고 쐈는데 같이 행진을 하면서 나오고 구경하던 허두용이라는 학생이 북초등학교 오 학년이었거든요.
총을 맞고 쓰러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누가 박재옥이라고 아기를 낳는 엄마가 또 쓰러져요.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. 농부, 애기 엄마, 학생. 근데 뒤에다가 뒤로 총을 맞은 거예요. 그러면 뭐냐? 도망가고 있는 사람이 쏘았다는 거죠. 삼십 총파업을 계기로 오히려 서울에 있는 그 중앙정부와 미군정에서는 제주도민들은 빨갱이들이다 라는 낙인을 짓고 그 대대적인 체포 수사 이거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불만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터진 게 사삼이 되는 거예요. 이 년. 여기 보면 잃어버린 마을이라고 되어 있어요. 사십팔 년 사람들이 약 삼만 명 정도 희생된 걸로 봐요. 삼십만에서 삼만 명 하면 십분의 일이 열 명 중에 한 명은 돌아가셨다고 보면 돼요. 근데 그 주로 돌아가시는 시기가 언제냐면 뭐 사삼, 사월 삼일 날부터 막 이렇게 사람이 죽고 그런 건 아니고, 어, 계엄령 들어보셨죠? 네. 계엄령이 너무너무 무서운 게 뭐냐, 재판 없이 즉결처형이 가능한 게 계엄령이에요. 그래서 사십팔 년 십일월에 계엄령을 내려요. 제주도는 여기는 해안이 붙어 있잖아요. 그럼 이걸 해안가 마을이라 그러고, 그 다음에 산에 가기 전에 중간에 중산간 마을이 있고, 산과 가까이 붙은 지역을 산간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제주도는 세 군데로 나누거든요. 이렇게 무장대들은 산으로 자꾸 숨어드니까 이제 무장대들이 근거지가 될 수 있는 중산간 마을부터 산간 마을까지를 다 없애야 돼요. 그래서 그 해안가에서 오 킬로미터 안에 있는 중산간 마을들이 다 불태워져서 없어지거든요. 그런 마을들을 우리는 잃어버린 마을이라고 하는데, 그게 제주도에 백 개가 넘어. 그 중에 하나가 여기 곤을동인데, 곤을동은 특이하게 어디예요? 여기는? 해안가 마을인데, 그래서 해안가 마을로는 유일하게 당시에 피해를 입은 마을이에요. 바다를 낀 오름이기 때문에 너무나 예쁘기 때문에 또 그 당시를 생각하면 너무 안타까운 곳이기도 합니다.
마을이 있었다는 걸 느껴지죠? 그 초가집들이 저 돌담 안에 한 채 한 채 한 채 있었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꽤 규모가 있는 마을이 있었던 흔적이고, 제주도 올레길 올레길 하잖아요. 집과 집 사이에 조그만 요렇게 길 있죠? 네. 요런 것들이 다 올레길이에요. 제주도 같은 경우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치잖아요. 바람이 들이치는 걸 막기 위해서 동네 동네가 이렇게 꼬불꼬불한 이렇게 만든 거고, 그 꼬불꼬불한 길이 올레길이라는 거예요, 원래는. 그리고 제주도의 전형적인 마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고, 저기 보면 동그란 거 있죠. 네. 곡식을 이렇게 빻을 수 있게 만든 방아를, 저 흔적이 그런 것들. 그래서 여기까지 마을이 있었다는 흔적을 보여주는 현장입니다.
그 관덕정에서 그냥 시내에 갈 때 많이 지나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별 생각 없이 지나다녔었거든요. 그런데 거기서 음, 그런 역사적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좋았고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
고늘동 마을이 이십 년 전에 이제 처음 수면 위로 올라왔듯이 많은 분들께서 이 아픔을 함께 기억해 주시고 함께 기려, 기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에 사삼 특별법도 통과되고 있다는데 좀 더 법적으로도 지원이 확실해지고 사람들의 관심도도 더 높아져서 아름다운 섬이지만 이런 아픈 역사가 있었다 이렇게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역사는 늘 반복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망각을 했을 때 반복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찬란한 계절에 꽃 구경도 좋지만 그 꽃과 같이 어우러진 사람의 역사가 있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, 사삼이 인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